자, 카카오 함께 보면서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확실히 현재 카카오가 같은 게 지금 뭐 기업의 인식이 너무 안 좋아요. 독점에 이제 뭐 횡포에 하면서 거의 뭐 그냥 뭐 카르텔 조성 비슷하게 하고 있고, 진짜 아무튼 간에 카카오가 욕을 먹더라도 뭐 주가는 또 반대로 반등을 하고 있는 거 보니까 결국은 뭐 기업 자체로 봤을 때는 성장성은 분명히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이전에 여기서 물린 분들 정말 많아요, 진짜. 자, 보세요. 카카오가 그나마 지금 주가를 올린 게 뭐냐면은 이제 현재 카카오가 AI 쪽에는 발을 그렇게 많이 들이진 않았어요, 진짜. 그런데 뭐다? 내년부터 카카오 인력 절반을 어떻게 한다? AI로 싹 다 돌리겠다. 사활을 걸었어요, 그냥 이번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AI는 지금 계속 현재 진행형이에요. 삼성조차도 AI 핸드폰, AI 노트북 만든다 하고, 뭐 구글, 애플 마찬가지 싹 다. 그런데 전 국민이 쓰는 모든 전 국민이 쓰는 플랫폼 한 개를 다른 거 다 되는데 얘들만 안 되는 게 나오면 더 이상 얘를 쓸까요? 안 쓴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도 뒤늦게라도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수급이 몰리고 있습니다. 이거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이거예요, 여러분. 그만큼 쌌고 가격도 쌌고 지금 성장성으로 봤을 때는 괜찮다. 사실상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도 계속 이렇게 카카오가 있으면 문어발식으로 계속 막 확장했죠, 기업을. 자회사 깔고 뭐 하고 뭐 하고 하다가. 근데 여기에 절반 이상이 적자 기업이에요. 지금 이거 다 결국 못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경영을 못했던, 얼마나 못했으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었냐. 그런데 요걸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 이제 기업의 수익성으로 봤을 때는 좋아진다는 얘기예요. 적자 기업을 정리한다는 것 자체는 분명히 주가에는 호재가 될 수밖에 없어요. 보세요. 카카오의 매출은 계속 올라가는들 한들 영업이익으로 봤을 때 적자 기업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성장 자체를 못하고 있어 보여요. 지금 재무제표로 봐도. 그러니까 계속 주가가 계속해서 박살이 났죠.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번에 저가를 하락장 때 이거를 발을 딛고 올라왔고, 제가 볼 때 카카오 27, 24년에는 그래도 한 7만 원에서 8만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그런데 카카오가 딱 이 47,000 라인, 47,000 라인이 안 깨지면은 어떻게 되죠? 무조건 이제 그때는 사야 돼요. 우리의 손절폭은 47,000 라인이에요. 그리고 목표가는 넉넉히 7만 원에서 8만 원 사이만 잡아도 수익성으로 봤을 때는 괜찮아요. 한 40% 가까이 수익이 나올 그럴 구간이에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카카오 지금 네이버가 완전히 엄청나게 계속 상승을 하고 있죠. 네이버가 하는 행동을 카카오가 안 하고 있다 보니까 네이버는 계속 우상향 잘 그리고 있는데 카카오가 안 됐고, 또 정부에서도 카카오의 횡포를 막아라. 특히 카카오 택시, 우리 택시 다들 카카오 어플로 불러보셨을 거예요. 빨리 배차하려면은 한 10,000원 정도 웃돈을 내고, 적으면 벤티는 3,000원인가? 블루가 3,000원이죠. 벤티 부르거나 뭐 하려고 하면 10,000원 기본 더 내야 돼요.
그런데도 바쁜 사람도 어쩔 수 없이 불러야 돼요. 원래 이런 거 없었거든요, 여러분들. 결국 독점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걸 정부에서 때려잡는다. 어떻게 보면은 뭐 기업 입장에서 볼 때는 주가를 내릴 수 있는 악재라고 볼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지금 이제 미래로 봤을 때는 그래도 아직도 전 국민이 쓰는 이런 플랫폼을 가지고는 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괜찮다. 저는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튼간에 제가 지금 현재 목표가랑 손절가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대응 전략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현재 카카오를 얼마에 들고 있냐, 이 평단가가 얼마나 냐에 따라서 대응 전략이 달라져요. 이게 또 여기서 중요한 게 평단가별 대응 전략을 알아야 한다는 건데, 아마 막상 여러분들 이제 목표가 혹은 손절가 설정해도 근처 갔을 때 머뭇거리면서 아무것도 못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또 추가로 제가 100% 여기다가 영상 안에서 말씀 못 드린 그런 정보도 분명히 있어요. 왜냐하면은 민감한 정보다 보니까 제가 싹 다 여기서 풀어버리면은 분명히 문제가 생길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정보를 다 못 알려드린 점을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필요한 분께는 제가 오픈을 해드릴 겁니다. 또 추가적으로 이제 평단가별 대응 전략도 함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평단가별 대응 전략 그리고 카카오 제가 영상 안에서 말하지 못한 정보들 이런 거 같이 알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위에 개인 번호 오픈해 둘게요. 여기에 간단히 카카오라고 간단히 적어서 그다음에 플러스로 평단가별 대응 전략도 같이 받으실 분들은 평단가도 같이 적어주셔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세요. 위에 제 번호로 오픈해 놨으니까. 그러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께 영상에서 말하지 못한 정보들 추가로 평단가별 대응 전략을 함께 문자로 답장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들 아마 이것만 알아도 매매하는데 리스크 최소화하면서 수익을 많이 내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이 꼭 주식을 하면서 알아야 할 내용이 있어요. 다들 뭐 주식하는데 많이 힘드실 거예요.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회복되고 있는 종목도 있을 테고 수익 중인 종목들도 있을 텐데 아마 대부분이 물려있는 종목이 대부분일 겁니다. 맞잖아요. 이게 정말 행동이 중요해요. 손해를 보았을 때 했던 행동, 우리가 수익을 봤을 때 했던 행동, 이거를 구별을 지을 줄 알아야 하거든요. 주식은요 정말로 단순해요. 정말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이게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어렵게 생각하다 보니까 어렵게 느껴지고, 그러다가 정보를 얻으려고 뭘 하죠? 이것저것 또 영상 찾아보고 공부하시고. 그런데 영상 찾아보면 다들 뭐라고 해요? 다 좋대요. 무조건 올라간대요. 여러분들 보셨던 영상 다 그럴걸요? 대부분의 영상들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런 얘기만 하지 손절가 이거 절대 말 안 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여러분에게 손절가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영상을 제작하는 제작자가 시청자의 생각을 하냐 안 하냐, 여러분들 생각하냐 안 하냐 이거예요. 뭐 3프로TV, 뭐 선대인, 매경, 뭐 이런 거 다 보면요, 다 좋다고 해요. 뭐 삼성전자나 뭐 네이버 이런 거 뭐 좋다고 하고 하는데 이거 좋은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다 알아요. 다 뻔한 이야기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아는 내용을 다 한다는 거예요. 정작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이 뭐죠? 내가 어떠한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사실상 이게 가장 궁금한 거 아닌가요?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지. 그런데 저는 다 말해줘요. 제가 또 여기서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사람은요, 인간이, 우리가 일단은 사람이란 거를 인정을 해야 돼요. 인간의 본성, 이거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여기서 인간의 본성이 뭐냐? 재미, 흥미, 이게 없으면은 사실상 돈을 못 벌어요. 재미와 흥미가 있어야 돈을 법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고 해야 재미가 있겠죠. 무슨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 이야기 안 해줍니다. 맨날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고 뭐가 옳다, 어떤 산업의 방향이 이렇다, 이만큼 클 거다. 아까 말했죠. 여러분들이 정작 궁금한 거는 이게 아니라, 그래서 나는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데, 맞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은, 아, 그때 살걸, 아, 그때 팔걸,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이런 생각을 좀 여러분들 그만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이걸 해결해 드리자. 제가 뭐라고 했죠? 50에서 딱 여러분들 50만 원에서 100만 원 딱 이것만 준비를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좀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테마 주도주, 이거를 그냥 하나를 선정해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돌아올 테마를 딱 미리 선점하는 주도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하락장에서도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는, 그러니까 안전하게 수익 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더 이상 물리기 싫잖아요. 일주일, 자, 일주일 안으로 어떻게 상승할 테마를 미리 선점하는 거, 이게 정말 메리트가 있어요. 이 테마 주도주를 잡으면요, 좋은 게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거의 없어요, 손해가. 근데 이게 맞아버리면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것도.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카톡방 많이 들어와 계세요. 보시면은 실제 카톡방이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매수 신호 같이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제 사신 분들 이렇게 사신 분들이 나오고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해요. 지금 카톡방에서 여기 나와 있는 카톡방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 저 뭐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뭐 여기 매일매일 수익 나게 보일 거예요. 1일차, 2일차, 3일차 매일매일 수익이 나요, 실제로. 뭐 들어와 보신 분은 아실 거고 이미 들어와 계신 분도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하신 말씀들이 진짜 고수가 나타났다. 사실 수익 자료 너무 많아요. 근데 너무 많아서 딱 깔아버리면은 여러분들 또 뭐 안 보여요, 이게. <laughs> 맞잖아요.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다 보여드린 것보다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잡아보면 뭐라고 했죠? 아까 강조드린 게 딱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주식에서는 소액이에요. 주식 투자의 소액이에요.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들 많은데 여러분들 다른 사람 남의 말 듣고 매수할 때 정말 적게 매수해야 돼요. 진짜 적게 시작해야 돼요. 맞잖아요. 적게 시작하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딱 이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고 그리고 이제 뭐 하다 보면은 분명 여러분한테 무언가가 생겨요. 이 무언가가 뭘까요, 여러분들? 자신감입니다. 자신감. 그리고 재미예요. 재미. 돈 버는 재미. 이런 게 생겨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 그 재미를 좀 겪으시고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다 보고 그때부터 시드를 좀 늘리셔도 금방금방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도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그리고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거 시간이 다 해결해주는 요인이거든요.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시라 이거예요. 한 종목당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10에서 30%, 여기 보면 26%, 18%, 13, 24, 19, 32. 최소 10에서 30%는 나야지 이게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야 수익 본 맛도 있을 거고, 보시면은 매일매일 수익 나고 100만 원 투자로 월급이 한 번 더 나오고 있어요. 여기 있으신 분들은. 지금 시장은 단타가 답입니다, 여러분들. 장기 투자하면 안 돼요. 또 자신감 회복되고 벌어들여가지고 그대로 복리효과 누리셔서 이제는 한 번 매도할 때마다 100만 원, 200만 원 따니까 바로 수익 나시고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늘어난대요. 꾸준한 수익이 결국 중요하다 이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그래서 또 이제 이 방은 또 어떻게 들어온지 설명드려야겠죠. 자, 우리 구독자분들 카카오톡방 들어오신 거 정말로 간단해요, 생각보다.
자, 보시면요. 여기 채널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밑에 여기 그 채널 링크가 있어요. 카카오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채널 링크가 있는데 그대로 카카오톡방 링크를 누르시면은 무엇가 나올 거예요. 뭐가 나온다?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나올 거예요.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제가 원래 오픈해놨는데 이게 그냥 오픈해 놓으니까 하도 광고업자가 많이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들었어요. 그래서 들어오고 싶으신 구독자분들은 카카오톡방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상단에 제 전화번호 오픈해놨죠. 여기에 간단히 단톡방이라고 딱 여기 세 글자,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방 입장 비밀번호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는 그런 주식 투자를 제가 하시길 바라면서, 정말 주식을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이게. 그 단톡방 여기 들어오시면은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특히 여러분들 어디 물어볼 것 없는 재무제표랑 공시 이거 많이들 물어보시잖아요. 알 데도 없고 이거 즉시 즉시 제가 바로 답해드려요. 다 해석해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언제 오를지 모르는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는 안전하게 수익을 착착 쌓아가며 아까 말씀드린 시작은 100만 원이지만은 이거 1억, 10억 만드는 거 이거 시간이 해결해주는 부분이거든요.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서 부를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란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구독자 단톡방 들어오실 분들 채널 구독 누르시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010-5929-7823 이쪽으로 단톡방이라고 딱 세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방 입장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제가 텔레그램 방도 하나 같이 운영 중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입니다. 여기에 생각보다 정보들이 정말 많이 올라와요. 정말 많이 올라오는데 예, 여기도 같이 들어오세요. 비밀번호는 얘는 바로 딱히 안 걸려 있어요. 그냥 아까랑 똑같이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냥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카카오톡방 링크 밑에 바로 텔레그램 링크가 있을 거예요. 이거 누르셔가지고 예, 그냥 이건 바로 들어와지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주식시장이 어떻게 현재 시장이 돌아가고 있는가 파악하시면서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생각보다 정말 좋은 정보 많이 올라옵니다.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꼭 텔레그램도 들어와 계시길 바라면서 아무튼 이제 뭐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여러분들도 이제 소액으로 점점 하다 보면은 분명히 1억, 10억 생기는 구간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사고 싶었던 명품, 자동차, 집도 내 집 마련도 꿈이 절대 아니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다시 뵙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